할렐루야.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들과 가끔씩 놀다 보면 2세에서 3세 되는 아이들이 종이 박스에서 노는 거를 그렇게 좋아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종이 박스 하나를 이마트에서 가져다가 만들어주면은 그곳에서 장난감을 가져다가 자신의 집인 것 마냥 꾸미기도 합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혼나게 될 때는 그곳으로 도망가 숨기도 합니다. 때로는 자신의 집인 것처럼 엄마 아빠의 손을 붙잡고 그 좁은 곳으로 데려가서 머리만 들어가도 꽉 차는데 더 들어오라고 손을 잡고 끄는 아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볼 때 이런 것 하나만 가지고도 기뻐하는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뿌듯함을 느낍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속에서는 끊임없이 이런 말을 되뇌입니다. 커서는 이런 데서 놀지 말라고요. 커서도 박스 안에서 잠을 자고 그곳에서 살게 될까봐 한편에서는 부모로서는 걱정을 들게 됩니다. 나그네라는 표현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거의 쓰지 않는 표현들입니다. 그리고 요즘 시대의 나그네라는 표현은 그렇게 긍정적으로 쓰이는 단어들은 아닙니다. 나그네라는 단어 자체가 사전적으로 찾아보더라도 자신의 고향을 떠나 거처 없이 떠도는 삶을 가리켜서 바로 나그네라고 많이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우리의 현대의 삶을 통해 비추어 본다면 아마 고향을 떠나 서울에 상경하여 돈을 벌면서 일하고 있는 자식들을 떠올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혹은 이 사업에 실패하여 자신의 거처를 떠나 머물 곳이 없어서 이 지하철이나 이런 곳에 여러 가지에서 하숙을 하며 지내는 그런 분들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생각할 때 나그네라는 표현은 결코 긍정적인 이미지를 우리들에게 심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들 시대뿐만이 아니라 일제시대에서도 우리는 비슷한 이미지를 갖고 있었다는 것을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박무월 시인이 쓰고 있는 나그네라는 시를 통해서 우리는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시는 이렇습니다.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술익은 마을마다 타는 저녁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라는 시입니다. 이 박무월 시인이 쓰고 있는 나그네라는 시에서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나그네 이미지가 이 삶을 초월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쓰여졌던 이 시가 갖고 있는 내재적인 의미는 일제 치하의 모습 속에서 정든 고향을 잊지 못하고 타향을 유랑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한국인의 서글픈 삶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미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을 때 나그네라는 것은 상당히 무겁고 서글프고 그리고 긍정적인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각각 상황들은 다르지만 세 개의 예화를, 이 두 개의 예화를 합쳐서 생각해 보면 나그네라는 이미지는 세상에서 성공한 삶보다는 마치 실패한 삶을 살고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들을 오히려 더 떠오르게 하는 단어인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성경에서도 나그네라는 단어가 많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10장 19절에서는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습니다 라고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47장 9절에서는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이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이 나그네의 길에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라고 나그네 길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54절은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성경은 더 많은 구절에서 나그네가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나그네라고 할 땐 우리와는 조금 더 다른 의미로 나그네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로 나그네가 사용되고 있는데, 첫 번째 사용되고 있는 나그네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고향을 떠나 떠돌고 있는 유랑하는 삶을 가리켜서 나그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나그네의 의미는 이 세상의 의미와는 좀 동이 떨어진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는 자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분명한 목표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자, 그가 나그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바꿔서 오늘날 우리들을 두고 표현하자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쫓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나그네라고 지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분명한 약속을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그 약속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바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나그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나그네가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의 신분이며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그 목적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음을 내딛고 있지만 지금 서 있는 곳에 안주하지 않는 삶, 그것을 가리켜서 나그네, 우리의 삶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 나그네의 삶을 다시 바꾸어 표현하자면 아브라함을 통하여 믿음이다라고 우리들에게 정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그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아브라함이 가장 먼저 등장한 것은 11장 26절부터 등장하고 있습니다.
11장에 이어서 등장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사람 스스로가 바벨탑을 쌓으며 구원을 하고 자신 스스로 어려움을 당면할 때 구원을 하고자 계획을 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흩으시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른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데라의 족보 중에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시작되게 됩니다. 그리고 12장 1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요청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요청을 따라 담대하게 어디로 가라는지 그 목적지를 알지 못한 채 그저 길을 떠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5절부터 9절까지 살펴보시면 가나안 땅에 들어온 나그네 아브라함의 모습도 우리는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12장 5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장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멘. 5절은 아브라함이 말씀을 따라 동쪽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을 거쳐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도착한 가나안 땅에 있는 세겜은 그의 첫 정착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은 이제 아브라함의 소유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있는 6절을 보면은 우리의 기대와 다른 환경을 아브라함이 맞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우리 6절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2장 6절입니다. 준비 시작. 아멘. 6절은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있는 세겜에 정착하게 될 때 그곳에 이미 주인이 있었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쉽게 우리들의 표현으로 하자면 내가 너에게 살 집을 줄게라고 이야기하시며 그 집으로 보냈는데 그 집에는 이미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쫓아 열심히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미 다른 사람들이 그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 그는 새롭게 정착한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기 어려운 환경에 처해졌다는 것입니다. 현재 머무는 사람들에게, 기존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으니 여기서 나가라 이야기하며 그들과 쉽게 전쟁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반대로 여기가 아닌가 보다 생각하고 다른 지역으로 옮기더라도 그 모든 지역에는 이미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쉽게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그는 어렵게 어렵게 왔지만 정착하지 못한 채 떠도는 신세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바로 나그네의 삶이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7절부터 9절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긴 한데요. 우리 7절부터 9절까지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 갔더라. 아멘. 세겜에 머물렀던 아브라함은 세겜에서 다시 이동했다라고 7절에서 9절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베델로 이주하여 그곳에 다시 머무르게 됩니다. 그리고 베델에서 다시 남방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머무는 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경배했다라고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이동하고 있는 남방 지역을 보게 되면 우리 성경에서는 남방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 지역은 네게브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 네게브는 그 단어 의미가 건조하다는 이름을 갖고 있는 땅이었는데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그 네게브는 건조한 땅이었습니다. 연 강수량이 200mm 미만이었던 사람이 살기 어려운 땅에 가 그곳에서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에서 등장하는 유대 광야가 바로 이 네게브 지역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가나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나안 땅에서 정착지를 찾지 못하고 그는 끊임없이 이동하게 됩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입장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난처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분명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땅에 왔지만 그 약속을 소유할 수 있는 모습은 하나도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약속을 가졌지만 완전히 소유하거나 주장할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아브라함과 같은 상황에 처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믿음의 결단을 내리며 담대하게 믿음의 걸음을 걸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동안 안 나왔던 교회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믿음의 결단을 내리며 오랜만에 교회에 나왔는데 교회에 나오는 그 시기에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직장에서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고 건강의 아픔을 당할 수도 있는 것이죠. 때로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큰 믿음의 결단을 내리고 부흥회도 참석하고 감사헌금도 하나님께 드리고 그러면서 새로운 사업을 거대하게 시작했지만 그 사업에 어려움을 경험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 전혀 다른 상황 속에서 교회에 헌신하기 위하여 믿음의 결단을 내리고 부서나 기관에 들어가 봉사를 시작했는데 그 속에서 어려움을 당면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 항상 우리 눈에 보이기에 우리의 생각과 다른 그런 결과를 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의 그 당시의 모습을 가리켜서 히브리서 11장 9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 있지만 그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떠돌 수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절하지 않고 믿음으로 버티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그 믿음으로 그 약속을 유업으로 얻는 축복을 누리게 됐다는 것이죠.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믿음의 결단 이후에 어려움을 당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좌절하며 넘어지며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으로 그 땅에 서 있는 은혜를 누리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약속해 주셨던 그 유업을 이어주시는 것을 받는 은혜를 누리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분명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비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어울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부름받는 자녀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가나안 주민들과 함께 살고 있듯이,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 약속을 주장하기에 어려운 환경 속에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 약속의 삶을 주장하고 살기에는 우리의 환경도 만만치 않게 어려웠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믿는 이로 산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브라함이나 우리나 모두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고 살기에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방식에 우리는 너무나 살기에는 어려운 환경 속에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방식에 거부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신앙의 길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며 세상이 불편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든 모습 속에서 우리는 가나안의 중심에서 멀어지고 있는, 그래서 세겜과 베델과 그리고 네겝으로 이동하면서 척박한 땅으로 밀려난 모세의 모습을 떠오르게 됩니다. 본문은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이 바로 아브라함의 모습과 같을 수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그네처럼 살아갈 수 있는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거주지를 떠나 약속의 땅에 도착한 아브라함, 그는 약속의 땅에 안착할 것 같았지만 약속의 땅에서 그가 가진 모습은 바로 떠돌이 나그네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저 같았으면 가나안을 떠나서라도 살기 좋은 지역을 찾아 움직였을 것입니다. 그곳에서 가족을 쉬고 그리고 정착하며 가족을 키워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에 있었던 것일까요? 무엇이 그로 하여금 척박한 땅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곳에서 믿음으로 버티게 했었던 것일까요? 무엇이 그로 하여금 끊임없이 가나안에서 나그네로 살게 했었던 것일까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약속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곳에서 나그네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버티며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약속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12장 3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12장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은 바로 아브라함을 축복의 통로로 세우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를 통하여 열방이 그리고 세계에 있는 모든 민족이 축복을 얻는 빛과 소금의 역할로 그 땅에 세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이 없는 그를 통하여 수많은 셀 수 없을 만큼 수많은 민족으로 세워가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그는 그곳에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복의 근원이 되기 위하여 또 이웃의 축복의 통로로 세움을 받기 위하여 그는 나그네 인생을 살면서도 그곳에서 믿음으로 버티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사회 중심에 들어가 있는 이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절은 대부분 산에 있습니다. 요즘 들어 도시로 내려오기도 하지만 절이라 했을 때 대부분 생각할 수 있는 곳은 바로 산입니다. 그에 비해서 교회는 원래부터 도시 사이에 교회는 항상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산에 있지 않고 이 세상 안에 그리고 사회 안에 도시 안에 마을 사이에 교회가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교회가 세상과 구분을 말하면서도 세상 속에 교회가 있는 것은 바로 복의 근원으로 축복의 통로로서 세워졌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역은 교회를 통하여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되고, 마찬가지로 우리의 가정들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 있는 자녀들을 통하여서 그 가정이 축복을 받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 때문에 바로 교회가 세상 사이에 세워진 것이고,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았을 때 아브라함도 가나안 땅에 나그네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이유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 위하여 그 자리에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형편이, 우리의 생김새가, 우리의 달란트가 생각보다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생각보다 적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크고 넓은 집에 살지 않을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은 하루를 살아가기도 버거운 삶을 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세우셨다는 사실입니다. 능력 있는 사람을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시고자 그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분인 줄 믿습니다. 세상과 구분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나그네이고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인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대를 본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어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옳은 것인지 분별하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바로 세상을 본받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구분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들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샀을 때 무엇이 우리들에게 주어지는가 생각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창세기 23장 6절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23장 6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곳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멘. 아브라함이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를 묻게 되었을 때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표현한 표현입니다. 우리 가운데 세우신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는 그 고백이 아브라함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주어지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나그네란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우리의 살 곳을 단단하게 반석을 쌓고 우리의 곡식 창고를 크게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 땅에 영원히 머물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늘의 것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